자, 구상시인의 초토의 시 일 번이다, 일 번. 음, 이 시의 내용은 이거야. 전쟁 그러면 폐허, 전쟁 그러면 황폐화. 근데 거기서 끝나면 우리가 또 희망이 없는 거잖아. 아이들, 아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극복 의지나 희망을 전달하고 싶은 거야. 이 초토의 시원도 마찬가지야. 황폐화된 현, 국토에서도 현재, 현재는 황폐화된 거지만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미래의 주인공인 아이들이 있기 때문이다. 미래는 밝을 것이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육이오 전쟁 이후에 폐허가 된 조국, 그렇지만 희망이 있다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시다. 음. 다시 본문 한번 볼까? 자, 그러면 먼저 배경이나 모습은 다 황폐화된 걸 얘기해야 되겠네. 그지? 초토라는 말은 원래 이게 원래 불탄 흔적을 말하는 거거든. 불에 탄 거야. 그러면 나머지 재가 남았을 거 아니야. 그지? 토라 그랬으니까 앞에 거는 불탄 거고 불탄 흙이야. 그러면 뭐야? 전쟁 때문에 불타고 폐허가 된 국토를 말하겠지. 그지? 그러면 전쟁의 폐허가 된 국토에 관한 시 일 번이 되겠네. 자, 학고방. 학고방은 이제 보통 이게 일본 말이지? 상자, 조그만 상자, 조그만 방을 학고방이라고 하잖아. 그지? 여기서는 전쟁 이후에 피난민들이 모여 사는 어, 판자촌을 말하는 거야. 학고방 유리 딱지에 애새끼들, 이게 좀 어린아이들이란 말이야. 얼굴이 불타는 해바라기 마냥 걸려있다. 그럼 유리창에 아이들 얼굴이 보이는 거지, 그지? 아이들은 학고방, 학고방에 유리를 통해서 안을 들여다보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근데 해바라기 마냥 걸려있대. 그러면 학고방하고 반대는 해바라기가 될 수 있다. 의미를 본다면, 아니? 학고방은 전쟁 이후에 굉장히 뭐랄까 열악한 환경이고, 여기 해바라기는 뭔데? 활, 활짝 웃고 있는 모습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분위기상으로 학고방과 해바라기는 정반대의 의미를, 어, 분위기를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하면 대조가 될 수도 있겠지, 그지? 천진난만하게 유리창에 매달려 있는 아이들의 모습을 얘기한 거고, 그래서 더 비극적이라고 볼 수도 있어. 얘네들은 전쟁을 잘 모르잖아. 지금 현실이 황폐화되고 이런 거에 대한 의미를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저렇게 천진난만하게 얼굴이 불타고 있잖아. 그러니까 더더욱 전쟁의 비극성이 강조된다. 어린아이들을 통해서. 그 다음에 내려쪼이던 햇발이 눈부시어 돌아선다. 자, 이것도 해석을 조심해야 돼. 이 아이들이 되게 순진난만하지, 그지? 천진난만하지? 다른 말로 하면 굉장히 표정도 그렇고 분위기도 밝잖아. 너무 밝아. 뭐보다? 저 햇볕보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내려쪼이던 햇볕이 얘들 보고 눈부셔가지고 비치지 못할 정도야. 이렇게 얘기한 거야. 나도 돌아선다. 나도 차마 더 보지 못한다. 그런 얘기야. 음, 이연까지 갔어. 그 다음에 울상이 된 그림자, 나의 뒤를 따른다. 음, 울상이 된 그림자. 그림자는 보통 자기 분신을 말하는 거야. 알았니? 어. 이 이제 그림자는 보통 시커멓지 않니? 그러면 여기 화자의 정서가 울상이라고 했잖아. 울상. 울상이 된 그림자는 울상인 모습이 그림자로 비춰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화자의 정서는 지금 그림자로 얘기하는 거고 시커먼 모습이고 이거는 객관적 상관물이라고도 볼 수 있어. 울상이 된 그림자. 그림자를 보면서 만약에 슬픔이나 위에서 말한 전쟁의 참상이 느껴지면, 참담한 현실이 느껴지면 여기서 자괴감을 좀 느낄 수 있겠지. 이러려고 내가 전쟁에서 목숨을 겨우 부지하면서 살아나려고 발버둥을 쳤나? 왜냐하면 지금 폐허의 현실이니까. 그렇게 된다면 그림자는 화자의 분신인 동시에 객관적 상관물도 되고 저 그림자를 통해서 정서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 돼. 나의 뒤를 따른다. 그림자가 뒤에 비친 거지. 어느 접어든 골목에서 걸음을 멈춰라. 자, 접어든 골목, 걸음을 볼까? 어느 접어든 골목? 여기는 이런 참상의 현실에서 벗어난 거야. 그러니까 일종의 안식처가 되겠지, 그지? 음, 약간 쉴 수 있는 공간, 걸음을 멈춰라. 이렇게 돼 있어. 아직 무슨 얘기하는지 잘 모르고 있다. 자, 잿더미가 소복한 울타리에 개나리가 망울 졌다. 딱 벌써 느낌 왔지. 뭐가? 잿더미가 소복한 울타리. 현실이야, 현실. 전쟁 이후에 폐허가 된 현실. 개나리 뭔데? 희망. 그럼 위로하면 뭘까? 전쟁의 폐허에 아이들이지, 아이들. 개나리는. 됐죠? 잿더미는 위에 학고방이고 개나리는 해바라기지 라고 할 수도 있겠지, 그지? 그러면 부정과 긍정 아니면 어두움과 밝음 이렇게 얘기해도 돼. 이렇게 해서 대비되는 것이 잿더미와 개나리다. 저기 언덕을 내려 달리는, 어우, 얘네들은 전쟁 이후에 먹을 것도 없는데 배고픈데 저렇게 막 달려다니, 역동적 이미지라고 하는 거야. 살아있음을 얘기하는 거야, 아이들은. 체니 소녀의 미소엔 앞니가 빠져 죄 하나도 없다. 체니? 체니? 체니가 뭐야? 여기서 소녀라고 나왔냐? 어, 소녀야, 소녀. 이게 사투리로 처녀야, 처녀. 원래 원문에는 체니라고 나오는데 처녀, 다른 말로 소녀. 소녀의 미소에는, 그러니까 소녀하면 좀 안 돼. 왜냐면 아주 어린애거든. 근데 이거 앞니가 빠질 정도면 기껏해야 여섯 살, 다섯 살, 일곱 살 이거 아니야. 그럼 처녀가 아닌데 소녀라고 할게 그래. 소녀의 미소에는, 천진난만한 소녀의 미소에는 앞니가 빠져 있고요. 걔는 죄 하나도 없다. 죄가 없으니까 벌을 안 받지요. 그러니까 벌을 안 받으니까 얘의 미래는 아주 밝다, 그런 얘기야. 이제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그거야. 밝은 미래. 아이들을 보면서 희망을 갖는 거. 여기 지금 소녀의 미소도 마찬가지야. 음, 그러니까 전쟁하고 아무 상관이 없잖아. 얘가 무슨 전쟁에 참여한 것도 아니고 전쟁의 어떤, 음, 뭐, 뭐 어른들처럼 전쟁에 관한 어떤 이해 상관이 없는 아이잖아. 순수한 아이지, 그지? 그러니까 그 아이의 미소 앞을 보니까 앞니가 빠졌어. 아직 어리다. 그리고 죄가 없다니까 벌을 안 받는다. 그러니까 결국 미래는 뭐 행복하다. 어, 이런 지금 현실을 다 이겨낼 거다. 뭐 이런 얘기, 밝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나는 술에 취한 듯 흥그러워진다. 음, 흥겨워진다라는 얘기야.
술에 취한 것처럼 기분이 좋아. 이유는 뭘까? 앞에 바로 앞에서 뭐라 했어? 순진무구한 저 소녀의 미소를 봤잖아. 그리고 그 아이는 죄가 없기 때문에 밝은 미래의 희망을 봤잖아. 그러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마치 술에 취한 듯. 그림자 웃으며 바뀌었네. 아까 울분, 울상이었던 그림자가 지금은 웃으며라고 그랬잖아. 웃으며. 그럼 결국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했던 그림자가 결국 현실은 황폐화, 황폐화된 현실이지만 미래의 희망을 봤단 말이지. 희망을 느꼈단 말이지. 그러니까 우, 웃으며라는 시어가 나온 거야. 그래서 그림자가 웃고 있어. 울상이었던 그림자가 웃고 있단 말이야. 바뀐 거지. 그지? 그지? 음. 자, 이 시는 사실은 전쟁의 폐허를 얘기한 동시에 극복 의지 혹은 소망을 드러내고 있는 거다. 희망을 봤단 말이야. 그리고 어, 이 시의 내용 중에서 음, 초토라는 시는 이, 이, 사, 이 시의 배경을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아까 얘기했지. 초가 뭐야? 불타버린 거고 그 나머지 흔적이 땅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불타버린 이유는 뭐야? 전쟁 때문, 육이오 전쟁 때문이고 그 흔적, 타버린 흔적이 남은 땅은 국토가 되겠지. 그지? 비극적 상황을 제목에서 알 수 있다. 초토가 바로 상징적 시어다. 됐지? 그 다음에 시상이 전환되지요. 그림자를 통해서도 알 수 있죠. 시상 전환. 그 다음에 대조, 대조적 시어가 아까 나왔는데 학고방하고 해바라기 나왔지, 그지? 음. 학고방 해바라기도 나왔고 잿더미하고 개나리도 나왔고 그 다음에 학고방하고 해바라기도 나왔어. 모두 대조적인 시어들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음. 그 다음에 뭐 울상하고 웃으며 이것도 대조라고 얘기할 수 있어. 알았지? 어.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심상 이미지는 시각적이다. 불타버린 것도 그렇고 시각적 이미지다. 그 다음에 어둠에서 밝음, 좌절에서 극복, 그 다음 절망에서 희망, 이렇게 발전적인 미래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면 돼. 그치? 그 다음에 객관적 상관물 그림자를 통해서 화자의 심리를 간접적으로, 화자의 정서를 간접적으로 제시하고 있다. 이 초토의 시의 특징이야. 알았지? 음. 자, 그러면 전반적으로 얘기했는데 소재가 상징적이라는 거 다 얘기했는데 음, 뭐 여기서 특별한 건 없어. 더 특별한 건 없는데 이게 반전이 일어나는 부분은 여기 약간 소녀의 미소, 막 내달리는 아이들, 죄가 없다. 여기부터야. 알았니? 요거 이후로는 어, 희망과 긍정으로 바뀌었다. 미래에 대한 어, 어떤 시각이. 알겠지? 음, 이게 초토의 시였어.
가족이었다.